나 화장하지 마.
해.
오늘따라 머리가 맘에 안 들어. 아, 나 면봉 없다. 저기 바다방에서.
아, 싫어. 진짜 싫어. 몇 번째 갔다 오는데. 지지 말래. 갔다 와.
<laughs> 누가 지지 말래?
지지 마!
이 미친 새끼들 다 강태워버리기 전에 닥치고 있어라!
갔다 와!
안 갔다 와?
안 갔다 와.
갔다 와!
싫어.
갔다 와! 빨리 갔다 와.
못 갔다 와.
빨리 갔다 와. 좀!
못 갔다.
됐어.
일로 와. 화장 진짜.
어, 열받아. 어, 열받아. 아, 씨발. 아, 아, 존나 짜증나.
뭐라고? 뭐라 그랬냐 너 방금?
아,
뭐라 그랬냐 너 방금? 뭐라 그랬냐 너 방금? 응? 방금 뭐라 그랬냐? 뭐라 그랬냐고?
아.